아멘, 아멘. 오늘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해나가는 그 과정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쓰임받는 사람들은 어떤 어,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명의 스파이가 보내졌는데 가자마자 들켜버립니다. 그것도 그냥 들킨 정도가 아니라 정확하게 그들이 어디에 어떤 장소에 들어가 있는지 왕의 군사들이 와서, 여리고 왕의 군사들이 와서 그 스파이를 찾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의 기생이었던 라합은 그 스파이들을 숨겨주죠. 만약, 그런데 만약 이 왕의, 여리고 왕의 요원들이 라합의 말을 믿지 않고 어, 그렇게 밖으로 나가버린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집을 샅샅이 찾고 또 그 집의 지붕으로 한번 올라가 봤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에, 일이 엉망이 됐겠죠. 근데 놀랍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 이스라엘 스파이의 어, 믿음이나 또 어떤 행동들이 <clears throat> 우리의 눈에 뜨일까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지, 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사람들의 어떤 모습과 어떤 방법을 통해서 세워져 가는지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스파이들이 미리 라합의 존재를 알았던 것이 아닙니다. 라합은 미리 하나님께서 어, 뭐 스파이들이 오게 할 줄을 알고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스파이들은 라합의 집에 갔고 라합은 그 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만났습니다. 거기에 또 여리고 왕의 요원들이 들이닥치고, 이러한 긴장 상황 속에서 어, 우리는 아니 왜 이스라엘 정탐꾼은 그 집에 하필 들어갔고 기생 라합은 왜 그 스파이들을 숨겨주었고 왕의 군사들은 왜 라합의 말만 믿고 어, 그곳을 떠났는가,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이건 여러 가지 변수와 확률들 가운데에서 아, 하나님이 일하셨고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아, 이렇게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우리의 앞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또 우리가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역사되어질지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로 계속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과거에도 일하셨고 앞으로도 일하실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어디에 무슨 일이 있을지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순종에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가죠. 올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할 뿐이죠. 여러 가지 사역들을 우리가 할 것이고 그 사역을 또 해나가는 가운데 어떤 난관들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하고 변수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에, 그렇게 닥쳐오는 일들에 대해서 이 여호수아의 바로 그 전 세대 광야에서 다 죽었던 그 세대들처럼 일 세대들처럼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불순종하고 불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 전 세계 팬데믹이 터졌을 때 거의 백 년 만에 터진 전 세계 팬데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처음 터졌을 때 일반적인 세상의 반응은 아, 뭐 이런 일들 간혹 역사 속에 있었으니까 잘 지나가겠지, 그런 어, 견해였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니까 또 사람들은 아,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건 어떤 견해들이 올라왔냐 하면 아, 이것은 이 시대에 주는 어떤 경고이다. 예, 믿는 사람들 아닌 사람들조차도 이것은 신께서 주시는 어떤 경고이다. 아, 이렇게 예, 회개의 어떤 기회다. 이렇게 견해들을 내놓았습니다. 예, 그런데 시간이 계속 지금 길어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하니까 의학계조차도 혼란스러워하는 이 상황 속에서 전 세계도 심지어는 종교계조차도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될 때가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땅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우리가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하면서 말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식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라합의 고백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가 라합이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라합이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라합이 말을 하는데 그 중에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총 다섯 번 정도 여호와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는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뭐 일본에도 어, 신이라는 단어가 천 가지가 넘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 어, 정확하게 성경이 말하는 신, 하나님, 어, 그를 지칭할 때는 어, 다른 단어를 일부러 써야 된다고 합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도 여러 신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었죠. 그 여호와 하나님만을 이스라엘은 신이라 불렀고 참신이라 불렀는데 라합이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라합의 마음에 은혜를 주신 것이죠. 라합의 고백 속에 보면 어, 십일 절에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은혜를 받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생 라합과 같은 일을 하나님의 나라에 일하는 자로 쓰실 때에는 은혜를 주십니다. 마음이 녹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무슨 다른 기술을 익힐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은혜로 내 마음이 녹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의 큰 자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지치거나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힘이 빠지게 되는 그런 때가 언제입니까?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마음이 녹고 말씀의 은혜가 사라지고 고갈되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그 갈망이 약해질 때, 자기 속에 자기로 가득 차게 될 때, 그때가 하나님의 일을 자기가 한다고 하지만 하면 할수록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그런 때가 되는 것입니다.
라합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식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그 은혜로 녹게 하시는구나, 이걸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이 녹게 해 주십시오. 어떻게 주님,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 이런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찬, 찬양 중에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지 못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의 마음이 녹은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그 은혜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선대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라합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여기에 선대한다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하나님께, 신께 쓰일 때에는, 신에게 쓰일 때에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인애 이렇게 쓰이고요. 이 헤세드가 사람에게 쓰일 때에는 선대함 또는 충성함 이렇게 쓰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 라합이 내가 너희를 헤세드 하였은즉, 이건 사람이 쓴 것이죠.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뭐 인자를 베풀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 이 번역하기보다는 내가 너희들을 선대하였고 충성되게 하였으니까 너희들도 나를 충성되게 또 선대하여 달라. 이 영어 성경은 kindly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십사 절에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여기에 그들이 대답할 때 헤세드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원어에 쓰여져 있습니다. 너가 우리를 헤세드 하였으니 우리도 너를 헤세드 하겠다.
이것이, 이런 방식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죠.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주실 때 그 첫 번째의 그 성을 공략하는 이 여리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래서 마음이 녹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이 서로에 대하여 하나님께 헤세드를 받은 자들이 서로에 대하여 헤세드를 주는, 서로 kindly 선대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충성하는 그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새로운 교회 표어는 성령을 따르는 교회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주의 일을 하겠습니까? 주의 일하심을 믿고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에 은혜 주시기를, 우리 모든 교회와 교우들의 마음이 은혜로 녹아지기를, 은혜 충만하기를 기도하고 서로에 대하여 선대하는, 서로에 대하여 헤세드하는 그런 교회가 될 때 성령을 따르는 교회가 되고 성령을 따르는 성도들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세워가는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일하시는 우리 새로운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주님 우리가 깨달아가도 깨달아가도 다 함이 없는 크고 놀라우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 그 은혜, 이 한 해 계속해서 성령 안에서 깨달아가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라합처럼 주님의 그 은혜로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헤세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은혜 받은 우리들이 주님, 우리 모든 서로 모든 성도들을 대하여 서로 서로를 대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헤세드로 서로를 헤세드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주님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아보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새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새로운 교회가 주님의 나라에 쓰임받는 교회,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교회, 세우는 성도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마음껏 주께서 저희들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 부어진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 주님의 은혜가 성령으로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